야,
충전금 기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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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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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자살 거랬어! 자살 거랬어!
안 돼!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겁니다, 이거. 누가 누가 잘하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마지막 곰술이 제일 재밌을 겁니다.
자, 라임 대 아빠의 축구 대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저는 파란색 팀, 핫, 핫, 날라차기! 핫, 핫, 핫!
2분 동안 누가 먼저 골을 많이 넣는지가 관건이죠. 오, 뭐야? 야, 안 돼! 자, 내 공이야!
아!
가자, 가자. 야, 비켜, 비켜, 라임이! 야!
아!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안 돼! 라임아, 뛰지 마, 뛰지 마! 라임아, 뛰지 마!
아!
아!
와, 자기가 넣었어!
아!
자기가 넣었어요. 저를 못 넣거든요. 이렇게 넣는데, 아, 빠빠!
이런.
아빠.
두 번째 갑니다.
아!
오케이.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오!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예! 아!
아!
나 자살 거랬어! 자살 거랬어!
안 돼! 파란 쪽이 아빠 골대 절로 넣어야 돼요.
응? 아빠 골대가 아니지. 핑크 쪽이 아빠 골대지.
어씨. 자, 안 돼요. 야, 라임아, 잠깐만.
아, 싫어.
라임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누구세요?
아, 나 어디 가니?
안 돼, 안 돼.
저기, 라임아, 라임아, 잠깐만 있어봐. 라임아, 라임아. 그치, 그치. 아,
예! 또 자살 거렸다!
아빠가 축구를 잘 못하네요.
나이스.
응?
야, 좀 철저히
황공퐁 너무 싫어요. 아빠가 한 골만 넣으면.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어디가?
예!
안 돼!
들어가!
간다!
예!
아, 아, 아.
예! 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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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저 황금은 두 배거든요, 두 배. 이제 빵!
와, 잘 찼다, 잘 찼다.
차가가지고 빵!
돌려차기야, 돌려차기?
야, 잘 찼다, 라임아.
나이스!
자, 한 게임 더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땀 나기 시작하죠.
더. 자, 간다.
아!
오케이.
날라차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니, 언제 왔어?
오, 잘 막는다. 오, 넘어졌어.
나,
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예! 예! 예!
망연자실. 아, 진짜.
강한 파는 승리한다!
오,
이렇게 질 순 없다. 야, 축구를 얼마 많이 했는데.
그렇게 질 순 있다.
자, 군대 축구다!
와! 아, 야, 라임아, 라임아 기다려, 라임아 기다려.
헤딩이랑 개념 축구에서는
아, 나 힘없어, 힘없어.
나도 힘없거든 지금. 안돼 안돼, 왜 저로 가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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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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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아 힘들어. 안돼. 아 힘들지만 않았어도. 아.
어, 지금 몇 대 몇이야?
1대1.
정신이 하나도 없어. 아, 자, 오케이.
야 안돼.
따라가, 따라가. 우와.
예.
오.
야, 공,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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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안돼, 나 힘들어. 저기서 막아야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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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공아.
엄청 뛰어간다.
야, 야, 너무, 너무, 너무 코앞에 갔다. 야, 비켜, 비켜, 비켜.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왜 쟤한테 패스하는 거야?
<laughs>
아!
서로 패스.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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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멈췄어. 멈췄어.
아!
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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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저기, 아, 잠깐. 야, 라임아, 라임아.
안 돼, 안 돼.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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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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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패스해, 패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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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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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힘들어.
꼬리!
예! 아! 아, 나 힘들어.
야, 이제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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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힘들어, 안 돼, 안 돼. 왜 예!
자, 이제 이거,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이제.
어, 땀나.
끝났어.
나 힘들어.
3, 2, 1, 땡!
연장전이야, 연장전.
연장전! 연장전!
야, 연장전인데. 잠깐만. 드리블. 오, 오케이.
예! 안 돼! 아!
자, 아빠가 넣어서 무승부. 자, 배드민턴 과연 누가 이길까?
난.
아빠가 이기지.
아니에요. 잠깐, 나 여기 너무 무서워.
자, 오케이. 자, 이제 대결합니다. 후, 후, 후.
하이, 하이, 하이.
스타트. 오, 오케이. 자, 후야. 아자아자, 아자아자, 아빠 이겨라. 파이팅. 오, 자, 자, 자. 자, 파. 오, 오, 저. 자, 으, 야, 잘 봤는데. 자, 크로스 점프.
안 되는데요?
저로 가, 크로스. 그렇지, 되지. 자, 여기, 아, 크로스. 저쪽으로 크로스.
이쪽으로!
으자.
야!
자, 속공이다.
야!
어!
나이스! 예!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자, 1대 0입니다. 자, 내가 이기지.
아니야!
자, 이제 저쪽 귀퉁이로. 이쪽 귀퉁이로.
아니야.
와! 오, 쳤어.
아, 까비.
아자! 와, 겨우 쳤어, 겨우 쳤어. 오, 겨우 쳤어.
예!
하!
아,
못했죠. Nice.
그냥 쳐다만 보고 있었어. 이번에는 나다. 자, 가라 가라. 어? 아,
Nice! 지금 3점 차예요, 3점 차. 이야, 저 보세요. 슈! 다리 다 잃었어.
아, 안 보였어요.
예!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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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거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 야,
예!
야!
나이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야!
와, 와.
다리 다 잃었어. 매치 포인트!
봐주지 않겠다. 와, 이렇게 세게 때려? 야,
야! 아, 진짜 짜증나.
아따따따이, 아따따이, 아따이, 아따이, 따이, 따이. 내가 이겨야 돼. 내가 이길 거야.
예!
아이, 따이,
예! 0대 5로 승리! 빵 대 5예요, 빵 대 5.
배드민턴은 라임의 승리.
빵 대 5!
자, 이번에는 검술 대결입니다. 준비. 자, 오케이. 피아, 피아. 아, 안 돼. 자, 아, 비켜. 아, 아, 펴, 아, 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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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충전검 기술!
아.
KO!
오. 아, 물에 떨어지는 거야?
아프지 마세요.
오, 엄청나게.
자, 이렇게 질 수도 있고요, 이길 수도 있죠. 자, 다음.
시작!
하, 하, 하.
아! 안 돼! 아!
하. 저기요, 잠깐만.
끝났네요.
봐주지 않는다고 했지? 아! 찌!
하, 하, 하.
아!
오, 하, 하.
아!
호, 하, 하, 야.
찌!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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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 히야, 히야, 아, 하, 아, 아, 자, 호, 호아, 아, 안 돼, 안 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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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질 줄 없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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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야! 충전검 기술! 예! 야!
다시 각도를 보고 잘 때려야겠죠?
네.
그쵸? 자, 아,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자, 자, 간다.
야!
아!
간다가 물로 간다라는 뜻이었군요.
굉장한 게임이었어요.
라임아.
자, 오늘 이렇게 라임이랑 아빠랑 스포츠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가족들이 집에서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간혹 싸울 수도 있어요.
<laughs> 싸울 수도 있어요.
네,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
그럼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